여러분, 오늘 영상은 진짜 놓치면 후회할 겁니다. 왜냐면 드디어 공개된 2026년형 현대 그랜저 SM7, 이 녀석이요. 진짜 장난 아닙니다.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완전히 새 시대의 그랜저예요. 그런데 말이죠. 이 진짜 BMW 5 시리즈나 벤츠 E클래스를 위협할 수 있을까요? 오늘 제가 직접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의 친구, 채널 이름입니다. 오늘은 2026 현대 그랜저 SM7의 모든 걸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기차 살까 말까에 대한 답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죠. 처음 차를 마주했을 때 느낀 첫인상은 단 한마디로 말할 수 있어요. 이게 진짜 현대차 맞아. 2026 그랜저 SM7은 단순히 고급 세단이 아닙니다. 거의 플래그십급 존재감이에요. 전면부 디자인부터 완전히 새로워졌죠. 그랜드 투어러 감성을 극대화한 새로운 front face, 가로로 길게 뻗은 LED light bar, 그리고 그 아래로 과감하게 뚫린 그릴 디자인. 마치 전기차처럼 미래적이면서도 클래식한 중후함을 잃지 않았어요. 옆 라인을 보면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예쁜 차가 아니에요. 그랜저 특유의 long hood, 매끄러운 roofline, 그리고 rear 쪽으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쿠페형 곡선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약간 제네시스 G80과 비슷한 고급스러움이 있으면서도 자신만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보여줘요. 휠 디자인도 새로워졌습니다. 20인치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 휠이 적용돼서 정차 상태에서도 움직이는 듯한 역동성을 줍니다. rear 디자인은 더 인상적이에요. 일자형 rear 라이트가 이제는 그랜저의 상징이 되었죠. 하지만 이번 SM7에서는 그 라이트가 훨씬 얇고 날렵하게 이어져 있습니다. 차체 폭이 넓어 보이고 전체적인 비율이 완벽합니다. 이건 말 그대로 국산 럭셔리 세단의 정점이에요. 도로 위에서 마주친다면 누구라도 한 번은 뒤돌아볼 그런 존재감이죠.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문을 여는 순간부터 분위기가 달라요.
도어를 닫으면 세상이 조용해집니다. MBG, 그러니까 소음 진동 억제 기술이 완전히 새 수준으로 올라갔어요. 실내는 프리미엄 라운지 그 자체입니다. 새로 개발된 디지털 콕핏은 운전자를 감싸듯이 설계되어 있고 중앙의 panoramic wide 스크린은 놀랍게도 27인치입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완벽하게 이어져 있어서 마치 한 장의 유리판 위에 미래를 보는 느낌이에요. 소재도 예술입니다. 천연 가죽과 recycle 소재가 조화를 이루고 있고 wood trim 대신 metallic ambient light 패널이 들어갔어요. 밤에 보면 진짜 아름답습니다. 조명 색상은 64가지로 customizing 가능하고 운전자의 기분에 따라 자동으로 변하는 mood sync 기능도 추가됐어요. 시트는 또 어떻냐고요? 그랜저는 원래 편했지만 이번 SM7은 비행기 비즈니스석 급이에요. 앞좌석은 18방향 전동 조절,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있습니다. 뒷좌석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는 VIP를 위한 reclining 모드가 추가돼서 뒷좌석을 거의 눕힐 수 있습니다. 심지어 뒷좌석에서도 공조, 음악, 시트 조정 모두 가능합니다. 이 정도면 운전자가 아니라 승객이 주인공이죠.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한 부분, 바로 주행 성능을 살펴봅시다. 이번 2026 그랜저 SM7은 두 가지 powertrain으로 나옵니다. 첫 번째는 2.5리터 스마트스트림 터보 엔진, 두 번째는 3.5리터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특히 하이브리드는 전기 모터가 훨씬 강력해졌어요. 총 시스템 출력이 무려 380마력입니다. 순간 가속이 전기차처럼 부드럽고 고속도로에서는 정말 조용합니다. 주행 질감은 이제 제네시스 급이에요. 전자식 서스펜션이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서 즉각 반응합니다. 과속 방지턱을 넘을 때도 충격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핸들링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정교해졌고 고속 주행 안정성도 눈에 띄게 개선됐습니다. 운전하면서 느낀 점 하나, 이건 그냥 그랜저가 아닙니다. 한국형 럭셔리 GT 세단이에요. BMW 5 시리즈, 벤츠 E클래스. 솔직히 말해서 이제는 그랜저 SM7이 그 둘 사이에 충분히 설 자리를 마련했다고 봅니다. 특히 정숙성과 서스펜션 밸런스는 독일차 못지않아요.
그리고 이번 모델에서 눈에 띄는 건 기술력입니다. 현대차가 정말 모든 걸 쏟아부었어요. HD3 자율주행 시스템이 탑재돼서 고속도로에서 거의 스스로 차선을 유지하고 추월까지 합니다. 심지어 운전자가 졸거나 시선을 돌리면 자동으로 감지해서 경고까지 주죠. 또한 새로운 스마트 센스 4.0이 적용돼서 사고 예방 능력이 대폭 강화됐습니다. 보행자, 자전거, 심지어 횡단보도에서 뛰어드는 반려동물까지 인식할 수 있어요. 주차 보조 기능도 대단합니다. 이제 스마트키 하나로 차를 자동으로 주차시키고 불러낼 수 있습니다. 마치 영화 속 장면 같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새로운 디지털 키 3.0은 스마트폰뿐 아니라 애플워치, 갤럭시 워치와도 연동돼요. 근처에 다가가기만 해도 차가 알아서 잠금을 해제합니다. 완전 미래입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아직 공식 발표는 안 됐지만 업계에서는 기본형이 약 4,500만 원, 상위 트림은 6,500만 원대까지 예상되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건 단순히 가격으로 비교할 수 있는 차가 아닙니다. BMW 5 시리즈 기본형이 8천만 원대, 벤츠 E클래스가 거의 9천만 원대니까 그랜저 SM7은 사실상 반값의 럭셔리 세단인 셈이죠. 경쟁 모델로는 기아 K9, 제네시스G80, 그리고 수입차 중에서는 볼보 S90이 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디자인 완성도나 실내 품질, 그리고 최신 기술 면에서는 그랜저 SM7이 훨씬 앞서 있다고 느꼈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해볼까요? 2026 현대 그랜저 SM7. 이 차는 단순한 모델 체인지가 아닙니다. 현대가 다시 한번 한국 럭셔리 세단의 기준을 새로 세운 순간이에요. 디자인은 세련되고 실내는 조용하고 편안하며 주행은 품격 있습니다. 기술력은 미래를 담았고 가격은 여전히 합리적이죠. 그래서 제 결론은 이겁니다. 2026 그랜저 SM7, 이제는 BMW나 벤츠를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 이 차는 진짜 한국의 자존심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과연 그랜저 SM7이 독일차를 넘어설 수 있을까? 저는 솔직히 이제 가능하다고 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2026 그랜저 하이브리드 모델의 실제 시승기와 연비 테스트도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채널 이름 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